안녕하세요. 석천입니다. 이거는 난정서 9강인데, 지금 여기에 숭산줄영 네 글자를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보면은 숭자 하나만 설명하고 끝날지도 모릅니다. 숭자 하나 갖고 한 20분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쓰고 한두 가지만 설명하고 넘어가면 뭐 1, 2분이면 되겠지만은 그렇게 하면 큰 도움이 되질 않습니다. 이 숭자를 보시면은 요 영자 발표에서 길영자 하나 잘 쓰면은 한자를 다 잘 쓴다고 하잖아요. 그럼 이 숭자 하나에 몇 가지 중요한 운필이 들어있을까요? 최대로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여러분 생각엔 여기서 몇 가지의 운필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숭자 하나, 요 숭자 하나에 나오는 운필을 완전히 터득하면은 여기서는 방필이 주가 됩니다. 방필이 많이 있는데, 물론 원필과 방필 두 가지 운필뿐이 없는 건데, 운필에는 두 가지가 다 나오죠. 자, 그러면은 숭자를 자세히 보셨으니까 책을 치우고 <clears throat> 화선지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좀 더 목을 쓰기는 어렵지만은 운필이 잘 보이도록 가까이 놓고 그리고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까 여러분이 자세히 보셨지만은 숭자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획이 이렇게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되죠. 삼각형으로. 그 다음에 두 번째 획이 좀 흐리게 나오죠. 일부러 이렇게 흐리게 보이게 잘 보이도록 방법을 좀 숭자입니다.
한 번에 네 번을 쓰는 방법을 한번 했었는데, 오늘은 요거 한 다음에 요거 가운데부터 해야 됩니다. 가운데 이렇게 펼쳐서 엎어서 방필로 내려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하고 날카롭게 붓끝이 모아져서 이렇게 가고 약간 위로 올라갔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삼각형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요 가는 획이 나가고, 그 다음에 여기 또 가는 획이 나가고, 그 다음에 가늘게 나왔다가 다시 여기서 세워서 방향이 완전히 바뀌면서 이렇게 방필이 나옵니다. 그리고 약간은 과장되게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래야 방필이 뭔지를 여러분이 아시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 승자에는 높을 승자인데 요 방필, 요 방필 두 번이나 나와요. 그리고 삼각형은 원필로 모아지고 요 삼각형도 삼각형 모양도 원필로 모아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이 붓끝이 모아지는, 원필로 모아지는 게 하나, 둘, 셋, 넷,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있네요. 그리고 방필로 펼쳐져서 가는 것이 하나, 둘, 세 번 있고요. 자, 그걸 한번 다시 써볼 테니까 보세요. 처음에 이 뭐 위에 거, 그 원본을, 법첩을 다시 보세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삼각형 모양이고 여기 넓어졌죠? 이건 완전 방필로 펼쳐져서 나오는 겁니다. 그냥 대충 대서 쭉 그으면은 안 됩니다. 대충 이렇게 대서 쭉 그으면은, 대서 쭉 긋는 순간에 붓끝은 삼각형으로 잘 나왔어도 완전한 편봉이죠. 이런 삼각형 모양이 편봉이 되지 않도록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보세요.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여기서 세웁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우면서 아래로 누르면, 아래로 꽂으면 이렇게 펼쳐져서 방필이 돼요. 여기서 다시 세워가면서 원필로 모아와야만 삼각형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요 획은 약간 둥글기 때문에 이렇게 공중 여기 파듯이 공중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온 다음에 여기서 또 방필이 돼요. 이렇게 내려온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펼쳐지면서 넘어가는 겁니다. 다시 모아줘요, 획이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여기서 한번 찍어서 세우고 또 한번 세워서 붓끝이 완전히 모아진 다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갑니다. 이렇게 대고서 이렇게 하는 하고는 완전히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완전히 펼쳐지면서 꽂아서 엎습니다. 방필로 내려오는 거예요. 그리고 붓끝을 모아서 요 획이 나오고 다시 모으고 여기서 한번 세워서 약간 면이 바뀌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살짝 누르면서 이렇게 바닥으로 꽂아서 펼쳐서 엎어야 돼요. 그래서 다시 방필로 펼쳐졌죠. 다시 세워가며 세우면서 붓끝이 원필로 모아져야 돼요. 그러니까 운필은 크게 말하면 두 가지뿐이 없다. 원필과 방필 두 가지뿐이다. 그것이 이 숭자에서 다 나와요. 그래서 오늘 특별히 숭자 하나를 가지고 시간을 많이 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도 붓을 완전히 꼿꼿이 세운 상태에서 약간 면이 바뀌면서 가는 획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도 여기서 면이 바뀌면서 옆으로 모았다가 다시 붓끝이 딱 모아지면서 점을 찍고 끝나고 이렇게 나와서 가운데로 갑니다. 여기서 이제 요 획이요. 요 획이 방필 이렇게 와서 여기 내려와서 여기서 세워서 완전히 붓을 꽂은 다음에 방향이 180도, 360도는 아니고 180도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바뀌면서 펼쳐져서 방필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땅 세우는 겁니다. 그러니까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애기한테 내려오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말씀드리면, 자, 여기서 붓끝이 딱 모아져 아래로 내려왔다가 땅 서면서 붓끝이 완전히 모아지면서 팔꿈치가 밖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붓끝은 거의 180도, 180도, 360도 내려와서 선 것까지 따지면은 180도지만 처음에 꽂았을 때 중심으로 한다면 거의 360도 반 바퀴 돌듯이 돌아와야 돼요. 탕 섭니다. 그렇게 되고서 이제 여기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이쪽이 다시 세워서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높을 승자, 요 한자 가지고 지금 벌써 9분이 됐네요. 자, 한번 세 번만 쓰겠습니다. 펼쳐서 이렇게 꽂아서 엎어서 다시 세워서 모으면서 원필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여기 와서 펼쳐서 이렇게 방향이 바뀌면서 위로 올라가고, 꽂아서 세워서 다시 모으면서 원필로 내려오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평으로 나가면서 다시 세워서 이렇게 엎어서 완전히 엎어서 방필로 펼쳐서 세우고, 그리고 내려와서 다시 세운 다음에 모아진 획으로 가늘게 나가죠. 위로 올라갔다가 세우면서 펼쳐서 하나, 둘, 셋 하고 삼각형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펼쳐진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삼각형으로. 그 다음에 두 획 쓰고, 여기서 여기 가늘게 왔다가 모으면서 팽 돌면서 여기서 탕 모아시면 팡 돌면서 팔꿈치 바깥으로 나가면서 완전히 방필로 펼쳐서 땅 쓰는 겁니다. 그럼 여기 펼쳐진 거예요. 보세요. 자, 펼쳐진 게 보이시죠? 요거. 그런 게 다 보여야 됩니다. 눈에. 그냥 쭉쭉쭉쭉 그냥 한 번에 긋는 식으로 쓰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이 승자를 이렇게 쓰시면은, 만약에 이 모양만 보고서 그냥 이 승자를 이렇게 쓰시진 말라 그 말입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고, 대고 나가고, 모양은 갖추죠. 모양은 이렇게 문질 이렇게 나가고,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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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어졌으니까 넓혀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모양은 같지만 완전 측필입니다. 이런 식으로 글씨 쓴다면은 뭐 서법이 전혀 필요가 없죠. 그리고 붓도 안 모아지고 이렇게 쓰시지 말고, 자, 한번 크게 쓸게요. 한 번만 더 씁니다. 다섯 번 쓴 셈이네요. 다섯 번. 자, 여기서 세워서 강하게 강하게 들어가요. 강하게 하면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펼쳐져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올라가죠. 여기서 세워서 또 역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가요. 여기서 꽂아서 엎어서 펼쳐서 내려오고 탄탄하게 오고, 여기서 여기도 탄탄하게 갔다가 찍어서 다시 방향이 위로 올라가면서 다시 찍어서 펼쳐서 엎어서 모아서 내려오고, 그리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모아서 방향 전환해서 옆으로 가고, 모아서 완전히 모은 다음에 완전히 방향 턴하면서 펼쳐지고, 여기서 턴하는 게 잘 보이셨나요? 네. 이렇게 하셔서 높을 승자 썼습니다. 그 다음 맷산자 네 글자 다 해야 되겠죠. 획이 잘 보이도록 이렇게. 맷산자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보이게 해야겠네요. 이렇게 보이게, 이렇게 보이게 해놓고서 써야 되겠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산자가 이렇게. 자, 산자입니다. 산자 이렇게 역입 들어가듯이 위로 들어가면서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다시 세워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방필로 내려오고 탕 서서 붓끝이 왼쪽 오른쪽 아래에서 모아지고 다시 세워서 모았다가 약간 사선으로 내려온 순간에 이렇게 옆으로 갔죠. 다음에 여기서 날카롭게 들어가서 완전히 세우면서 면이 바뀌면서 이렇게 옵니다. 탕 세우면서 붓끝이 왼쪽 모서리로 오면서 모아져 끝납니다. 한 번 더 씁니다. 맷산자 이렇게 탐 점 찍듯이 약간 역입성이 있어요. 다시 세우면서 이렇게 펼쳐서 탕 세우면서 모아 이쪽으로 모아집니다. 요거 이렇게 이렇게 탕 서서 이렇게. 자, 맷산자 두 번 더 쓸게요.
지금 먹색이 흐리게 나와도 붓이 잘 보이기 위해서 진한 먹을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세웁니다. 그리고 펼쳐서 내려서 다시 탕 서면서 여기서 끝나요. 그 다음에 보이시나요? 이렇게 날카롭게 모서리로 이렇게 각이지게 오면서 올라가고 탕 세우고 튀어서 올라가서 이렇게 방향이 바뀌면서 탕 서면서 이렇게 끝납니다. 한 번 더 여기 들어갔다가 내려가면서 방향 바꾸고 명확한 운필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방향이 바뀝니다. 반드시 쭉 내리는 것, 반드시 옆으로 걷는 거니까 이렇게 내리는 건 이렇게 내리고 옆으로 건 이렇게 하고 이런 서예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건 하시지 않도록. 그 다음에 준자입니다. 험산준령할 때 준자요. 험할 준자. 맷산자 보이시죠? 맷산자 여기서 날카롭게 들어가서 위로 잠깐 꽂았다가 탄탄하게 내려 탕 세우고 여기서 삼각형은 간법은 아까하고 같습니다. 위로 올라가요. 그래서 세우고 모으고 회봉하고 다음에 들어가면서 세우고 내려오면서 면이 바뀌어야 돼요. 이렇게 한 번에 쭉 내리는 건 없습니다. 대면서 세우면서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오고 여기서도 역시 펼쳐서 한 번 세워서 모아서 올라갔다가 여기서 세워서 여기도 삼각형 하는 식으로 이렇게 내려갑니다. 날카롭게 모아져서 갔다가 방필로 펼쳐지면서 올라갑니다. 아까 준자 할 때 그 운필 그대로 반복되는 거예요. 완전히 모아지면서 이리 올라가죠. 세워요. 또 세우면서 모으면서 가는 애지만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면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요리 왔죠. 여기서 또 세웠죠. 팔꿈치가 밖으로 또 나갔어요. 또 나갔어요. 이렇게 계속 이렇게 바뀌어야 됩니다. 준자입니다. 준자 한번 더 씁니다. 자, 보세요. 천천히 씁니다. 천천히. 빨리 쓰면 잘 안 보이니까 세우고 펼치고 모으고 세우고 모아서 동그랗게 모으고 사선으로 오고 모으면서 위로 올라가고 다시 내려오면서 모으고 펼치고 모으고 모아서 다시 세워서 면 바뀌면서 사선 중봉을 필하시고 여기 가서 탄탄하게 해서 꽂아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가야 됩니다. 준자 <clears throat> 준자 두 개 더 씁니다. 두 번 더. 붓이 어디서 쓰고 어디서 모아지고 하면서 계속 붓은 송곳처럼 모아져 있어야 돼요. 붓이 쉬지 않고 펼쳐지고 모아지고 하면서도 여전히 마지막에는 송곳처럼 모아져야 됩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요. 그것이 운필이 완전히 된 다음에 그 다음에 빨리 쓰는 거지, 처음부터 쭉쭉쭉 긋고 다니면 안 돼요. 빨리 쓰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운필이 완전히 숙달된 다음에 이제 빨리 가도 되죠. 이렇게 이렇게 더 경쾌하게 가도 돼요. 이렇게 운필이 이렇게 빨리빨리 쓰면 운필이 보이겠습니까? 설명이 되고 무슨 뜻인지 알지도 못하죠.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clears throat> 종이를 바꿔서 령자를 쓰겠습니다. 령자 <clears throat> 고개 할 때 고개령자입니다. 요겁니다. 요거. 자, 여기도 중요한 운필이 여전히 아까 승자 설명이 다 됐던 겁니다. 날카롭게 모아진 획으로, 날카롭게 모아진 획으로 손이 가리지 않도록 들어가면서 여기서 탕 꽂아서 세우면서 면이 바뀝니다. 이렇게 이렇게 바뀌어서 가야 돼요. 이렇게 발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갑니다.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재미가 없어. 이건 서예하는 맛이 전혀 없잖아요. 이거 이런 거.
이렇게 돼서 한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글 시옷하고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됩니다. 한글도 그렇게 안 쓰죠. 자, 여기서 넓은 획으로 옆으로 이렇게 펼쳐서 이것도 이렇게, 그 다음에 이게 탕 나와서 이쪽으로 오면서 면이 이렇게 바뀌어서 들어가요. 그리고 여기서 다시 세워서 땅 해서 회봉해서 올라가고, 세우고 또 세우고 탕, 이렇게. 어떻게 보면 해서 쓰는 그런 느낌이 나죠. 자, 날카롭게 들어가서 탕 쓰면서 면이 바뀝니다. 바뀌어가면서 이쪽으로 온 방에 이쪽에는 A면으로 왔으면 세워서 그 다음 B면으로 바뀌는 거예요. 다시 세웁니다. 그러면서 면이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바뀌어가면서 이 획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여기서 중봉으로 떨어집니다. 서미, 쥐꼬리, 독사꼬리, 여기서 휙 날려서 날카로운 획으로 가늘게 나가면 안 됩니다. 여기서 탕 치면서 붓끝이 이 꼬리로 오면서 여기서 면이 바뀌면서 이쪽으로 올라가요. 다시 세워요. 또 세워요. 여기서 또 세우면서 탕 쳐서 회봉. 그리고 위로 와서 이쪽으로 세워서 삼각형이죠. 이렇게 내려오고 탕 쓰고, 아까 령자에서 운필을 하시면 내려가는 획도 세우면서 사실은 팔꿈치가 자꾸 밖으로 나가면서 내려가야 돼요. 한 번에 쭉 긋지 마시고, 그래서 탕 쳐서 획이 이렇게 와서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 여기서 잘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죠? 이런 붓이 가는 꼬리가 난정선 잘 보여요. 붓이 나가는 그 책이 너덜너덜합니다. 자, 제가 이 난정서를 세 필로 많이 썼습니다. 몇백 번씩 썼어요. 여기 보이시나요? 꼬리? 여기 꼬리 들어간 부분, 여기 요 부분이요. 그것을 제가 뭐라고 지금 표현했냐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가서 탕 세워서 불빛이 완전히 모아진 상태에서 이렇게 들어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면이 바뀌어서 이렇게 가야 돼요. 흐름이 그렇게 됩니다. 자, 영상 한번 두 번 더 쓰고 마치겠습니다. 보시죠. 여기서 세워서 면이 바뀝니다. 이렇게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이것도 옆에 가로로 갔죠. 탕 쳐서 붓끝이 이렇게 와야 돼요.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바뀝니다. 탕 세워요. 세우면서 직선은 내려오면서 계속 모아지면서 여기서 내려올 때 세우면서 또 세우면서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직선이 내려오는 거예요. 내려긋는 획도 직선도 없고 내려가는 곡선도 없다 그랬잖아요. 곡선을 써도 안 되고 직선을 써도 안 됩니다. 만년 묵은 등나무 등거리처럼 울퉁불퉁해지게 쓰라는 거예요. 그래서 탕 쳐서 이리 나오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렇게 면 탕 바뀌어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탕 세우고 이리 가고 이쪽으로 면 바꿔서 붓끝 땅 모으면 끝나는 겁니다. 한 번만 더 쓸게요. 영자. 자, 여기서 탄하게 꽂아서 세운 다음에 이쪽으로 바뀌는 게 쓰는 면이 바뀌면서 계속 바뀌어갑니다. 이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가야 돼요. 팔꿈치가 이렇게 돕니다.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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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야 돼요. 요거 한 번 더 거드릴게요. 여기서 강하게 세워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가야 돼요. 여기서 비로소 중봉이 완전히 되는 겁니다. 더 이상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수가 없겠죠. 이렇게 말하면서 하는 거 상당히 힘듭니다. 강하게 꽂아서 세워서 완전히 꺾으면서 면이 바뀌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고 탕 쪽으로 오고 이렇게 세우면서 또 세워서 이렇게 오고 그 다음에 날카로워진 획이 들어가면서 그렇게 꺾듯이 가서 이렇게 바뀝니다. 이런 거 하나 설명하려면 또 한 5분 걸려요. 나중에 또 기회가 있겠죠.
제 영상을 보시면 반복되는 게 많기 때문에 다른 영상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탕 쳐서 이쪽으로 가죠. 이렇게 가라고 그랬어요. 모아지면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거의 뭐 30분이 되어가네요. 좀 자세하게 설명이 되었습니다. 오래간만에 제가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려드려서 오늘은 좀 자세히 했습니다. 아마 오늘 영상은 여러분이 수십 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